자자자자.
어.
야, 화장 조심, 힐 밴 조심, 힐 밴 조심.
나 힐 조심해, 힐 밴.
앞으로 나와줘야지 힐 밴 각이 아니요.
상대 라인 방법 없어요? 상대 라인.
경식이 필!
컷.
없어.
아...
지발 힐 밴, 지발 힐 밴.
생각하고.
디바 한 대, 디바 한 대.
거점 아무나 먹었어요.
거점을 먹으려면 시간 좀 있...
뭐야 이거? 잡아줄래요? 아, 주방 받았다.
내가, 내가 먹을게. 야타님 가.
가마라.
이거 이거 거점 먹는 사람 빼고 다 앞으로 와요.
아, 이거 힐 밴 못 나왔다.
라인 한 대, 나이스.
아이 컷.
나이스. 경식이 컷. 나이스.
어, 라인이 너무 흥분했다. 아, 이거 흥분했다, 흥분했다.
야, 다 잡혔는데?
인정해.
흥분했다, 흥분했다. 뒤로, 뒤로, 뒤로.
라인은 뒤에.
좀 맞아.
알았어, 나 맞출게.
좀 맞아.
잘했어?
아, 잘 맞는다.
나, 나 잘했어?
그, 따끈하게 맞네.
좀 잘 맞는다?
방벽 깼어 얘네.
방벽 없어. 상대 라인 별로 못 하는 것 같아. 어?
어, 쟤, 쟤 라인 유저
방벽 관리. 다이렉,
아자, 아자, 아자.
아니야.
다이렉 거야, 다이렉.
아, 주자방 같이 빠졌는데 얘네?
라인만 보자, 그냥.
갖고 있어요.
저 망치 못 막아요? 저 망치 못 막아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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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뒤로 빼면서. 라인 보자.
이쪽이긴 해. 아, 오케이, 나이스.
라인 보자요.
빠졌다.
왼쪽 자리야 볼래요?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나이스.
왼쪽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라인님 아무나 해주시면 대박.
살려주세요?
다시,
살려주세요? 자리야 봐. 라인 케어.
다시.
이야.
맞아, 맞아.
님들, 님들 그만, 그만.
때려줘, 때려줘.
님들 그만, 그만, 그만.
어, 뭐라고? 때려달라고?
그만, 그만.
응. 한거 때려주세요.
컨트롤.
이거 당하는 거 아니야? 일단
아, 제발. 나이스. 뭐야, 저거, 슈퍼맨은.
어, 뭐야, 라인. 디바 컷?
<laughs> 가자, 가자.
오, 야, 나이스. 야, 힐 밴 빠졌다.
자리야, 빼야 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 너무 빨리 썼다, 이거.
케어가 안 돼, 야, 케어.
라인, 선생님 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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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와, 이걸 비트 안 켜준다고? 나였으면 켜줬다.
아니, 아니.
나였으면
야, 비트 쓸 수가 없었어, 자리야. 녹아가지고.
어, 어차피 나 혼자 느꼈으니까 뭐.
들어간 거지.
아나 없다, 아나 없다, 아나 없어요. Thank you, thank you.
기다려봐요. 다 맞아.
앙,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제가
님들 뒤로 아나 들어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뒤로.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그냥 안 무빙.
지금만 대머리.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나이스.
힐 밴, 힐 밴, 힐 밴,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보죠, 힐 밴.
힐 밴이야, 힐 밴이야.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알았어. 나이스.
어, 디바 간다.
메카 보죠. 거기에 뭐 부자 좀 같다.
뭐지?
라인이 너무 흥분했다. 너무.
어우, 아, 초월이 늦게 찼어. 야, 메카, 메카, 어, 어, 어.
이거 못 비냐? 야 이거? 설마?
못 비어.
나이스.
아, 다행이다. 몸으로 막았네.
아, 고맙기.
점수 일 대 영.
역적될 뻔했네.
아, 방금 뭔 소리.
아.
나 도라에몽 성대모사 잘함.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친구야. 아, 방금 좀 안 똑같았다.
<laughs>
가자, 이럴 할만해요.
아, 그, 도라미, 도라미.
이럴.
도라에몽 여동생도 있어? 여자친구 아니야?
도라미, 도라미.
도순이는 뭐야?
아 도라미 무슨 일해?
자, 루시오 조심, 루시오 조심.
눈이 미쳤나봐.
루시오 조심해요.
근데 정면.
아, 도라에몽이
저 루시오 낙타당하지 마.
아니, 앞에, 아직 앞에.
여신이다. 오십팔.
안 하산다.
나 이거 농기한다? 난 말했다. 나 농기한다고.
아, 그냥 라인한테, 라인 생각보다.
아메라메 조심. 네.
어, 나 잔다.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아싸!
어, 어, 뭐야.
나이스.
대박이야.
아, 나,
내 파츠를 뺏어? 설마? 여기 야타, 야타, 야타.
야타님 저리. 어?
어?
예?
<laughs>
뭐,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좋네.
걔 우리 디바 구경하러 갔어.
야, 저거 잡아.
맞아! 맞아! 어.
아, 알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 라인이 그거 빼는 게 좋아 보이네.
너 자는데요?
이게 내가,
아니, 돌진.
맞들, 맞들, 맞들.
나이스.
저, 어, 나 정타박는 거, 나 삼타하면서 처음 봐요.
야, 일로 와볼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라인은 거기 힐러로 케어 안 될 거야.
거점 보세요, 거점.
다 오면 안 돼? 안 돼? 이거 빼.
힐 안 돼, 힐 안 돼.
아, 우리 거점이 먹지. 아,
뭐, 뭐야, 이.
감자 깨우지 마.
아, 뭐, 아, 레전드.
감자 비상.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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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누구?
어, 저기 안 떨어져? 저기 안 떨어져?
힐 밴, 힐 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라인한테 다 죽었으면 게임 존나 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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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laughs> 존나 웃긴 게 라인하고 나랑 갑자기 뒤에서 존나 뿅 하고 나타나.
<laughs>
매지.
라인이 나뽕 있다. 아메나메 돌진 에바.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아, 자리야, 말고.
아, 나 그거 나이스가 아닌데?
아, 아나니 빼요, 빼.
야, 자리야, 우리 리뉴.
야, 저기 다 빼, 다 빼.
우리 루시우 해줄 거야. 나 루시우 될 거야. 나 루시우 될 거야.
야, 시간 벌게요.
아.
이런, 씨!
나이스. 진짜.
아, 라인 딸핀데.
망치 썼어? 그 망치 썼나?
힐 밴, 힐 밴.
안 썼어, 안 썼어.
저, 야, 힐 밴 소리 봤어. 내가 그냥,
어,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바깥에 세 명 더 있어요? 바깥에 더 있어. 자리야 낙사 대박.
아,
아, 까비 자리야 낙사.
아니, 얘 왜?
아, 나이스. 이게 괜찮아.
나이스.
게임이 막장이네.
사변이. 라인 힐 밴.
뛰어서 다 잘랐어요? 안다는 있어요.
안 한대, 안 할까?
메카, 메카.
나이스.
나이스.
아픔 나올려나?
최고의 플레이.
오호.
아니 라인님들 왜 환경 요소가 있지?
<laughs>
그, 어깨빵, 돌진할 때 어- 어깨빵 있어요.
아, 이거 뒤에 라인하고 자리야 나 있는.